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만화인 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가을 하늘이 아름답고 너무도 오늘 좋은 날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플레이스 r 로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It's a fine day. 제가 이거 좀 아급 <laughs> 한번 초등학생들을 하는 영혼을 한번 해봅니다 아우, 웃으려고요. 아, 네. 네. 우리 아가도 내네 삶은 아가도 영혼을 잘하더라고요. 아, 네. <laughs> 오늘 제가 웃음이 나서 어, 오늘은 조용하게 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제 우산리에 가서 너무나 폭포수 같이 쏟아 부은소 네, 네. 소리가 조금. 이렇게 좀 제가 아름답게 오늘은 하려고 하는데 <laughs> 네 아름답게 하려고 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봅니다. 아멘. 히브리서 11장 히브리서 11장 31절 한 절을 제가 독독합니다. 믿음으로 기생 나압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음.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라합의 열정. 한번 따라해 볼까요? 라합의 열정. 라합의 열정. 라합의 열정. 아, 더, 더 패셔하고 라합 더패션오고 라합 라함. 라합의 열정 제가 요즘 어저께는 오살리에서 엘리사의 열정 더패션오고 엘리사 아주 열정 시리즈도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이제 열정하다 보니까 엘리사의 열정 근데 오늘은 딱 떠올르게 아 그렇지 열정은 뒤집어 말하면 믿음의 열정입니다. 믿음의 사람 누구누구누구는 이거를 저는 믿음의 사람을 열정의 사람으로 바꿔봤습니다 멋있네요 멋있죠? 아주 멋있어요 저는, 저는 가끔 저 혼자 말씀을 읽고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또 성령께서 알려주시는 게 있으면 아우 너무 멋있어요 내가 그럽니다. 아우 멋있네요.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제목이 떠오르고 아, 네, 그럽니다. 네. 그러면 너무 멋있어요. 사실 어제 오산리 기도원에 가서 수요 저녁 예배 집회를 했는데 거기는 큰 알다시피 큰 기도원 아닙니까? 뭐 많이 모이고 적게 모이고를 떠나서 일단 대한민국에서 기도원 중에 제일 큰 기도원입니다. 아, 네. 장충체육관 버금가는 기도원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장충 체육관이라고 생각하고, 목소리도 크겠다, 뒀다고 하겠습니다. 그냥, 질렀습니다. 질렀어요. 완전히. 근데 오늘은 또, 마하나님이 큽니다. 아메. 엄청 큽니다. 이제 오늘은 어제처럼 안 하고 조금 조용조용히 하려고 그러는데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떤 사람이 절 보고 그래요. 교양 있게 좀 하라고. 교양 있으려면 조용조용조용 조용 조용 해야 되는데 저는 처음에는 교양인데 조용조용 하다가 몇 분, 3분이 안 돼. 2, 3분만 지나면 내 원래 걸로 딱 돌아옵니다. 열정. 그게 뭐냐. 이름하여. 열정의 할렐루야 영옥사님 할렐루야 네. 예, 나도 j 높여보는 거예요. 열정의 목사님. 저 열정 j 영 h h a 저 l e l u j a h Hallelujah. h 의 열정 <라비> 라합의 열정 라합이 예요예요 누구예요? 라합이 누구예요? 기생납 나 여자예요 여자 우리가 기생납이라고 했는데 사실은 그 기생납도 나좀 뺐으면 좋겠어 그냥 나합이라 왜냐하면 이 나합이 너무 제가 이 성경 말씀을 보면서 제가 이제 어느 분은 성경을 많이 통독을 했더라고요 근데 나도 그 숫자는 세어버릴 수가 없는데 나는 그 게임이 안 되네 30도 정도 된거 이거 게임이 안돼 뭐 어느 분이 성경을 엄청 많이 했다고 해서 제가 요 이제 분발을 하고 아주 통독을 많이 하기로 이제 결심을 했어요. 근데 뭐냐, 통덕 얘기가 왜냐면 말씀에서 말씀으로 가는 거예요. 저는 제 스스로 어, 설교를 어렵게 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말씀이 말씀이 되게 하시고, 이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전하고 싶어요. 그럴려면딴거 없어. 말씀에서 말씀으로 이어지든 통도를 안 해. 근데 제가 요즘 하다보면, 몇 자, 몇 자는 아닌데 말씀이 줄줄줄 나와. 근데 이제 조금 틀릴지는 모르는데, 근데 그게 설교 단에 딱 쓰면 그걸로 나와요. 그러니까 오직 이 준비한 설교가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하기를 원합니다. 네. 우리는 모든 것을 하되 성령으로 해야 돼요. 성령. 이제 열정 시리즈 엘리사의 열정 이제 여인으로 돌아왔어요. 라합의 열정 이 라합이 라합이 기생이라고 오늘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이렇게 나오는데 아, 야고보서 2장 25절과 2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말씀은 아까 안읽었기 때문에 기생나이 사자들을 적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때 행함으로 의롭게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이 여인 라합은 행함이 있는 믿음이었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면 아하 그렇지 입으로는 주님을 사랑한다 이웃을 사랑해야 되겠다 뭐 하면서 때로는 그렇지 못하면 아하 내가 너무 하나님 앞에 가증한 자가 되지 않나 하고 때때로 가슴에 손을 얹어 보기도 하지요 왜? 말씀에 조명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의 조명에서 우리가 그대로 살아가기를 원하기 때문이죠. 오늘 10분 설교이기 때문에 짧은 설교이기 때문에 긴 길게 할수 없고 나의 스토리를 저는 제일 요즘 좋아하는 것은 한 3, 40분, 40분 정도의 설교로 그게 제가 하는 설교가 제 스스로 이거를 파악을 했더니 스토리텔링이더라고요. 이야기처럼 막 하는 거야. 말씀에서 말씀을. 근데 그걸 제가 하는 게 아니야. 성령님께서 막 이걸 돌리시는 사람. 그게 너무 좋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스토리텔링 어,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스토리텔링. 이야기처럼, 이야기처럼. 오늘 나하고 어떤 여행이었습니까? 여호수아서에 보면 여호수아 6장에 여 고성이 무너졌을 때, 사랑하고 사랑한 살아남 가정은 나합 가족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나합의 믿음이, 나합이 여호수아서 2장에 보면 이스라엘의 청탁꾼들이 왔어요. 그때 그들은, 나합은 숨겨줬어요, 그 사람. 왜 숨겨줘요? 지금 나합은요, 여리고성이라는 이방 여인이에요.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이 왔습니다. 쉽게 말하면 스파이예요 스파이. 정탐꾼. 스파이죠. 우리, 우리나라 남북한 스파이처럼 오면 적군을 숨겨주면 어떻게 돼요? 딱 모카트죠. 그거 걸리면 죽는 거예요. 그런데 나합은 자기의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죠. 숨겨져 도 믿음입니다. 오직 하면 이 라합이 믿음장이라고 하는 히브리서의 기록이 됐겠습니까? 오늘 히브리서, 히브리서 11장 30절과 31절의 말씀을 읽었죠. 이 기생 나합이 다 믿음의 조상, 여인 중에 딱 스타트로 올라가 있어요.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나합의 믿음이 어? 무슨 믿음이기에 무슨 믿음에 그렇게 큰 축복을 얻어서 다윗왕 예수님의 족보, 다윗의 선지 선친이 되는 그 족보에 올라서까이 여리고 성에 살았던 나은 어떤 소문을 들었어요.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어. 그런데 어떤 소문을 들었느냐 듣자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리고 성의 하나님이 아니요. 여리고성은 거기는 이방이니까 또 거기도 섬기는 신이 있어요. 근데 굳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는 하나님 여호와라는 신이 있는데 그 신은 놀랍더라. 그 신은 요단 강문을 갈라서 요단을 마르게 했더라. 이건 쉽게 얘기해 보세요. 강물을 갈라서 육지가 되게 했더라. 그리고 네. 시온의 왕, 그 옆에 여리고성의 왕들을 다 죽였대더라. 이런 걸 들었을 때 라함은 그냥 누리야. 아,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대단하시구나. 천지를 두셨다고 하더라. 그냥 요단을 강 요단강을 그냥 어? 마른강처럼 그렇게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이구나. 그걸 어떻게 들어요? 풍문으로 만들었어, 풍문으로. 보지도 않았어, 누가 전달도 안 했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지도 않았어, 전도도 받지 않았어. 그런데 풍문으로만 들었는데 그의 마음에 그런 믿음이 생겼다는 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그런데 직접적으로 들은 게 아니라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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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타고 들려온 소문을 듣고 알았더라. 대단한 거죠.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에요. 참 신기한 거죠. 이 라합이 그때부터, 아하, 나는 이제부터 그 뿐이 아니야. 여리고성의 물을 말리신 그 이스라엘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점진적으로 이쪽으로 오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 그러면 이 여리고성이 이렇게 튼튼하고 큰 성이지만 이것이 무너지는 것도 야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일, 아무도 보여주지 않은 일을 이스라엘의 하나님도 보여주지도 들려주지도 알려주지도 않은 일을 그런 믿음으로 알았어. 요 그러면서 그는 목숨을 던진 거예요. 목숨을 던졌다고 정탐꾼을 숨겨준 거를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금방. 요수야에서 보니까 금방 쫓아왔어. 여러 곳에서 소문 다 들렸어. 지금 저 이스라엘에서 지금 두 사람이 왔다더라. 뭐 예나 지금이나 이 뭐죠? 정보, 정보 시스템, 군사 시스템을 빠른 거예요. 빨리 쫓아왔어. 지금 빨리 내놔. 지금 저 이스라엘에서 정치하면 두 사람이 들어왔지? 하고 오니까. 네. 나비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나비 그랬어요. 안 들어왔다면, 안 아, 돼. 네. 들어왔는데요. 방금 우리 집을 거쳐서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빠져나왔어요 그러니까 저쪽으로 빨리 쫓아가 보세요. 그러면 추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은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지혜를 하나님이 주죠. 아, 네. 이 람이 이렇게 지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구 이, 저기, 이 여리고성의 그, 군인들이 왔다가 얼른 찾으러 갔어요. 그런데 어디 갔어요? 실상은정탐군들을 자기 집에 숨겨놨어요. 그 숨겨둘 일입니까? 지금 스파이 두명 숨겨져서 만약에 그거 간이 부어도 보통 분건 아니에요. 라합이. 믿음이 커도 보통 큰게 아니에요. 라합이라는 이름은 넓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마음도 넓고 믿음도 넓고 백장이 엄청난 여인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죽여줬죠. 죽이든지 살리든지, 그게 가이 떨려서 그거 하는 일이 아니야. 제가 가만히 보니까요. 어떻게 보면 여자들이 여장부가 많아요. 믿음의 여장부가 얼마나 많습니까? 성경에는 에스더, 네. 에스더도 죽음은 죽으리라 했던 여인이었고, 드모라도 그랬고, 다 믿음의 연인들이 사실은 믿음이다고요 뭐, 뭐, 선지자들 빼놓고는, 그냥 선지자, 이름 있는 선지자들 빼놓고는, 이름은 없지만 그 연인들의 믿음이 믿음과 대장과 이 모든 스케일이, 스케일이 크더라, 이거죠. 스케일이 커. 라함이 넓다라는 뜻이라 고했잖아요 스케일이 넓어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숨겨뒀어. 그럼 나암의 믿음은 순교적인 믿음입니다. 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려주고 자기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지금 행동을 해요. 이게 믿음의 행동이에요. 이게. 이게 믿음의 뜨거운 믿음이에요. 뜨거운 믿음. 그 분입니까? 이 여인이 지혜로운데 나암이 뭐라 그랬냐면 저도 요즘 납을 하면서야 이렇게 믿음이 뜨거우면 지혜가 있구나 제가 지혜가 부족한 게 많구나 납에서 배워야 돼 납이 뭘 하느냐 정탐분들에게 조건을 봅니다 내가 당신들을 이제 다 보낸 다음에 당신들을 살려줬는데 살려준 대가로 나에게는 무엇을 줄 것이요 요구를 합니다 우리는 때때로요. 하나님 앞에도 정당하게 요구할 수 있어요. 네. 하나님 앞에도 엘리사가 엘리아를 쫓아들면서나 당신의 선생님의 그 능력을 주고 가세요. 주고 던지고 가지 않으면 나는 못 떠나요. 끝에 붙잡고 쫓아갔다유요 요단강까지 쫓아갔다는 거 그래서 둘말과 폭행으로 갈 때까지 마지막 1초까지 안 놓칠 때 그 능력의 고도시 떨어졌을 때아 이건 내 거야 아 이건 내 거야 남에게 줄수 없어 하고 벌써 받아 버렸습니다. 이 용기, 이 믿음, 이 열정이에요. 이 라벨에도 어떤 하나님 앞에 무엇을 주기만 한게 아니에요. 그 정답으로 살려주니까 다 얘기합니다. 우리가 조금 있으면 여리고 성에 들어온다. 전쟁을 할 것이야. 그러니까, 그러면 전쟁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열이고성이 무너지겠다는 것을 알아. 하나님의 믿음으로 알았어. 그러면 나에게 무엇을 해줄 것입니까? 이 조건을 거는 거예요. 조건을 말하, 조건을. 그러면 나에게 어떻게 해줄, 어떻게 해줄 건데? 내가 당신들의 목숨을 건져줬잖아. 그러면 나에게 무엇을 줄 것인데? 아, 청타 분들이 얘기했습니다. 당신의 목숨을, 내 목숨을 살려줬으니까, 우리들의 목숨값을 너희에게 주겠노라. 살려주겠노라. 열이고 성이 전쟁 쳐들어왔을 때 표시를 해라. 성벽에 빨간 줄에다가 창문에 내려놓고, 식구들은 다 들어가 있어라. 그러면 살려 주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이렇게 살려 줍니다. 환란에서 살려 줍니다. 노아 시대에 다 망했지만 노아의 여덟 식구 방주에 들어간 사람만 살은 것처럼 여리고 성에 무너졌을 때다 죽고 라합의 가족만 살았습니다. 공개적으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요 이걸 배워야 됩니다. 저도 이걸 배워야겠어요. 되 공개적으로 하나님 앞에 요구할 것, 드릴 것, 드리고, 받을 것 받고 아, 네. 성도들에게도 많은 사람에게도 떳떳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고 아, 네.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것, 드리고, 받을 것 받고 아, 네. 다 믿음의 계산이에요. 아, 네. 계산이라고 하면 안 되지만 믿음의 법칙이에요. 심는 대로 거두고 이런 것처럼 믿음의 법칙이에요. 아, 네. 이 믿음의 여인들은 역시 담대했어요. 아멘. 누구 앞에서도 담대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담대한 사람은 사람 앞에서도 담대합니다. 뭐, 기 죽을 것이 없죠. 이 오늘 납, 납의 열정 있는 믿음은 바로 행함 있는 믿음이었습니다. 음. 기생 납은 그냥 우물쭈물한 로 믿음이 아니라 행함 있는 믿음이었어요. 끝까지 지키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나한이 받은 축복을 얘기해 볼까요? 나한은 그저 축복이라고 할 수가 없죠. 완전한 축복을 다 받아버렸죠. 신데렐라가 되어버렸으니까요. 신데렐라 유리구도 알죠? 제가 성경에 보니까 신델렐라 유리 구두의 화려한 대비를 한 이방여인이 있었으니 이름하여 라합이더라, 이름하여 루시더라 똑같이 이방여인이었는데 이스라엘 남자와 결혼을 했어요. 라합이 초원이었는지 재혼이었는지 모르겠어요. 그건 안 나와있는데 누구하고 결혼을 했습니까? 이 유대의 유대인 유력한 유대인 살몬과 결혼을 해서 보아스를 낳았어요. 보아스. 그러니까 여리고는 이방 나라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이 이제 들어와서 이기고 나서 유력자하고 결혼을 한 거죠. 이스라엘 아마 부자였을 수도 있어요. 어? 살몬하고 결혼해서 누굴 낳아요 보아스를 낳았어요. 보아스가 누구예요? 누세 남편이에요. 누도 똑같아요. 루도 이방 여인이었는데, 아이고, 이방 여인이었는데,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의 유력자, 부자, 어? 부자 만났어요? 부자 만났어? 누구, 예요보아스를 만나서 루시모예요. 다이당의 증조모로서. 그는 또, 보아스가 누굴 낳습니까? 았오벳을낳자아요 낳고 오베스는 이세 다이당의 아버지인 이세를 낳고 그 다음에 다이스로 보니까 무엇입니까? 똑같죠? 바로 룻위의룻의 시어머니입니다. 족보를 보니까 룻의 시어머니 나아된 거예요. 이두 가지의 공통점이 믿음이 숨겨져 있는 믿음이 있었어요. 뭐 루트도 마찬가지죠. 이방에서부터 따라와서 단순히 우리가 룻을 를아 시어머니 공정한다고 천만에? 사람은 하나님을 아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목숨 걸고 자기 나라 버리고 남편도 죽었는데 시험을 따라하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목숨 걸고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은 내버려 주시지 않는다. 신명기 서에 무슨 말씀이 있습니까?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요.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아, 네. 제가 옛날에 중학교 때 미션을 다녔어요. 제가 회장을 하고 종교부장을 하면 미션 시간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걸 애는 게 제가 평생 이렇게 합니다. 선서처럼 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몸과 같이 사랑하라. 아, 네. 이거 언제 쪽이? 다 50년, 60년대 때 제가 그거 많이 했어요. 하나님은 그때부터 나를 벌써 이미 7년을 주의 종으로 시키셨는데 그냥 뭐예요? 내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사랑하라. 이게 아멘. 바로 열정 있는 믿음입니다. 아멘. 오늘 주이뭐 다른 사람 말고 나. 아멘. 이방 여인이었지만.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했더니, 아멘. 하나님께서 영적인 축복, 영적인 축복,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올라온 놀라운 축복, 그 뿐입니다. 자기 가족을 다 살릴 수 있는 축복, 하나님을 세 번째 육신적으로도 축복을 받았어, 신델렐라 누리고도, 뭐, 부호를 만나서 이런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재혼할 사람은 룻과 라합을 잘 보고 좋은 사람을 만나서 축복받으세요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라합의 믿음처럼 순교적인 믿음, 열정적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크게 쓰임받고 크게 축복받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